네, 여러분들 오늘 같은 경우에는 이 포만이님의 포만 soccer 계정으로 왔고요. 제가 이분을 선택한 이유 같은 경우에는 네, 이분이 티피가 육십오억이 있는데 또 무과금이시라고 합니다. 그래서 어떻게 보강하면 좋을지 제가 말씀을 드리기 편할 것 같아서 한번 네, 가지고 왔고요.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일단 육십오억을 가지고 계시는데 그걸로 지금 안 쓰시고 계시고 이 정도 팀을 맞춘 것만으로도 오, 대단하신데요. 일단 체흐, 이거는 뭐 그냥 굳이 안 봐도 되죠. <coughs> 요즘 네, 키퍼에 체흐를 많이 쓰던데 이 체흐 같은 경우는 좋으니까 그냥 넘어가도 좋을 것 같고요. 일단 이 무료 손흥민 쓰시고 계시는데 이거는 나중에 꽁손 얻으시면 네, 꽁손으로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스트라이커는 바꾸면 좋을 것 같긴 해요. 이게 보복인 한데 라브가 달려있어서 뭐 상관은 없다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래도 이게 지금 뭐 이게 짝발도 그렇고 이게 그래도 보보에 라브가 달려있어도 솔직히 좀 아쉽긴 하거든요. 그래서 이 스트라이커, 일단 첫 번째로 스트라이커를 바꾸는 걸 볼 수 있겠고, 그리고 아이더블유 자이르지뉴, 자이르지뉴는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 이게 보시면은 성능도 어느 정도 잘 나오고 뭐 단점이라고 할 만한 건 뭐 키하고 뭐 살짝 그 정도 있겠는데 뭐 그래도 나쁘지 않고요. 그리고 여기 미드필더 자리에는 베컴, 알론소, 사비치 쓰시는데 개인적으로 이 사비치와 알론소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그냥 진화를 좀 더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네, 지금 미드필더 일 티어들이죠, 이 친구들이. 그래서 얘는 상관이 없고 이 베컴은 바꾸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지금 육십오억 있으시다고 하셨는데 그 정도면은 뭐 어느 정도 그냥 무난하게 바꿔도 좋을 것 같고, 뭐 그리고 수비 라인 보면은 일단 네, 꽁으로 얻으신 김민재님 사용하, 사용하고 계시고요. 난노베다가 뭐 키도 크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이 김민재님 이게 살짝 아쉽긴 합니다. 네, 스부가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다고 보고요. 그리고 쌤백의 더블 A, 더블 A는 항상 네, 사람들이 좋다고 하는 네, 그런 선수죠. 키도 크고 본업에다가 음, 개인적으로 아쉬운 거는 이 김민재님이 난노비인데 이 더블 A가 본업이라서 활동량이 안 맞는 것 같은 경우에는 살짝 아쉽다 할 수 있겠고요. 레프트백에는 브레메 쓰시는데 네, 양발에 브레메 쓰시고 계시고요. 일단 노보에다가 양발에 키 같은 경우에는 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<coughs> 체력하고 양발이라는 것도 있고 뭐 수부도 나쁘지 않기 때문에 얘는 일단 넘어, 넘어가고요. 그리고 라이트백에는 아우베르트 쓰시고 계시는데 일단 뭐 성능 같은 경우에는 어느 정도 잘 나오고요. 얘 같은 경우에는 뭐 키는 그냥 무난하다 할 수 있겠네요.
음, 제가 그래서 지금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이분께 말씀드리고 싶은 거를 좀 정리하자면요. 육십오억이 있으시다고 하셨거든요. 일단 먼저 일단 빨리 바꿔야 될 것 같은 거는 일단 시급한 애들은 이 베컴과 앙리 이거 두 개고요. 그리고 <coughs> 나중에 좀 천천히 바꿔주시면 좋은 거는 이 김민재님을 좀 바꿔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 김민재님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나쁘지 않은데, 아, 난노, 그러니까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거는 아니 이게 성능도 좋은데 왜 바꾸라고 하시냐라고 할 수 있는데, 그래가지고 이 앙리하고 베컴 자리가 살짝 좀 시급하단 거고요. 김민재님은 나중에 돈 모으시면 아주 아주 그냥 잘 사용하시다가 천천히 바꾸시면 좋을 것 같고, 개인적으로 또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 진화, 네, 좀 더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뭐 이런 밀코사나 알론소 같은 이런 백십팔이나 백십육 같은 이런 애들은 요즘 좀 튀어가지고 진화가 쉽거든요. 그니까 진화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뭐 특훈 같은 경우에는 다양하게, 네, 정말로 특훈은 뭐 잘해주시고 계시니까 이거는 굳이 말 안 해도 될 것 같고요. 다음 영상으로 또 재밌는 영상 가지고 올게요.